새벽별 연회 이벤트를 처음부터 다 참여하셨던 분들은 이월 육일 하이퍼버닝 맥스 부스터를 이용해서 하이퍼버닝 캐릭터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직업 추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, 사실 제가 지금까지 직업 추천을 잘 하지 않았던 이유는 메이플에선 하고 싶은 캐릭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무리 캐릭이 좋다 어쩌다 해도 본인이 마음이 가는 캐릭터를 키우는 게 가장 게임을 즐겁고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런데 이 하이퍼버닝 부스터를 이용해서 키우는 캐릭터는 아주 높은 확률로 보스돌이 캐릭터가 되거나 보스돌이조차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하이퍼버닝 맥스 부스터용 캐릭터는 일 순위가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터, 이 순위가 보스돌이로 좋은 캐릭터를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 기준에 맞는 캐릭터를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메르세데스입니다. 메르세데스의 유니온 효과는 쿨 타임 감소입니다. 유니온 효과 중에서 에스에스에서 에스에스에스로 올라갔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전 직업 중에서 가장 좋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과거의 메르세데스 사냥은 스노부, 스킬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높이가 부족합니다로 악명이 높았습니다만 이건 거의 해결이 되었고요. 사냥이 좋다고 말하긴 힘들지만 이백육십을 찍기가 엄청 힘들다거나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. 보스전의 경우 체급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. 하지만 메르세데스의 성능을 제대로 끌어내기 위해서는 연계 스킬을 잘 활용해야만 합니다. 보스돌이로 키우려는 분들 중에 딸깍 직업을 원한다면은 메르세데스 외에 다른 직업을 찾아보는 걸 추천을 하고 싶어요. 두 번째는 은월입니다. 은월의 유니온 효과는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로 사실 캐릭터 효과보다 점령 효과가 중요한 유니온 시스템에서 그럼에도 일 순위로 반드시 키워줘야 하는 캐릭터 두 개가 메르세데스와 은월입니다. 은월, 메르 이 두 캐릭은 이백오십 작을 일 순위로 해주셔야 되고요. 은월은 현재 제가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직업 추천해주세요 라고 아무 조건도 없이 얘기를 하면은 가장 먼저 추천을 하는 직업입니다. 이 분 평딜 직업으로 분류를 하는데 사실 이 분 평딜이라기에는 일 분 극딜 직업에 가깝기는 합니다. 사냥도 준수하고 보스전의 경우 생존기가 떡칠이 되어 있어서 잘 죽을 일이 없습니다. 그럼에도 디피엠이 높아서 체급도 좋고 사용해야 되는 스킬이 많거나 시스템이 복잡하지도 않습니다. 은월의 최대 단점은 노잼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하고 좋은 캐릭터라 보스돌이로 딸깍 직업을 원하신다면 정말 추천하고 싶은 직업입니다. 세 번째는 제로입니다. 제로의 유니온 효과는 경험치 증가로 경험치 증가 옵션은 당연히 높은 순위로 키워야 되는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로는 다양한 스킬을 사용하고 화려한 전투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캐릭입니다. 카데나나 블래스터처럼 엄청나게 복잡한 스킬 구성을 갖고 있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딜 사이클에 여러 스킬을 활용해야만 하기 때문에 딸깍 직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현재 디피엠이 높아서 보스 클리어 타임이 정말 잘 나오고 특히 챌린저스 서버 보상으로 레전 잠재 주문서를 갖고 올 수 있는 분들은 제로의 무기에 사용하게 되면 무기와 보조 무기까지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레잠 활용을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보스 클리어를 하는데 화려한 직업을 원한다면 제로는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.
네 번째는 데몬 어벤져입니다. 데몬 어벤져의 유니온 효과는 보스 공격력 증가라서 메르세데스와 은월을 제외하면 그나마 좋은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데몬 어벤져의 사냥은 딸깍 사냥입니다. 사냥도 편하고 지금 현재 메이플 캐릭터 중에서 보스 클리어 타임이 가장 잘 나오는 캐릭터 중 하나가 데몬 어벤져예요. 체급론에서 가장 위에 있는 캐릭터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윗잠재 십오에서 십팔 퍼급, 소위 말하는 유니크 둘둘급 아이템 가격이 정말 싸서 건밋소리라고 하죠. 진일라 밑에 보스 돌이용으로 만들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캐릭터입니다. 다만 그 위 레전드 둘둘용 아이템은 매물이 전멸한 수준이라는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데벤저는 정말 보스 클리어 타임이 잘 나오지만 high risk high return 캐릭입니다. 초심자가 하기에는 은근히 잘 죽는 캐릭터예요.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해서 데몬 어벤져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하이퍼버닝 부스터로 키우면 좋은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캐릭터를 어떻게 해야 이백육십까지 좀 싸게 템 세팅을 하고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해 템 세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